세계의 대표 리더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자력은 인류가 앞으로 나아갈 훌륭한 길이다. 원자력은 우리가 기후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울 가장 강력한 열쇠이다. 원자력은 깨끗하고 안전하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매우 크게 다시 할 것이다. 이처럼 세계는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반도체 공장, 전기차 라인까지 모두 안정적인 전력을 요구하며 해답은 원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민연금과 블랙록 같은 거대한 자본이 원전과 전력 이티에프를 대량으로 매수하며 장기적인 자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나라 정부는 원전 확대를 공식 선언하고 미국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네 배 확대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하물며 나사는 달에도 원전을 건설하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코스피 사상 사천 지수를 목전에 둔 지금 대원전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미친 폭등이 임박한 핵심 세 종목을 구체적으로 분석해드리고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이 끝나가는 지금 시청자분들 지금까지 기회 잘 잡으셨나요? 아직이다 라고 하신다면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다음 주 급등이 나오는, 빠르면 내일 당장 급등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 전부 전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시장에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 종목들, 거기에 아직까지 시장에 관심을 받지 않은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종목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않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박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매일 이 장 마감 전에 그 다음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함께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 부가적으로 챙겨갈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제가 매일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 보이실 텐데요. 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장 마감 전에 세 종목 말씀을 드려서 함께 대응해서 그 다음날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이 바로 지투지 바이오입니다. 자, 지투지 바이오 이번에 고가 기준 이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장중인 상황에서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이 수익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전날 이 장 마감 전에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 고스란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이 수익 원하시는 분들 영상 상단에 보이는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신청이 되고요. 이와 같이 수익 고스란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에스엠백셀입니다. 자, 에스엠백셀 이 오늘 최고 삼십 퍼센트 이 상한가 보여주면서 지금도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삼천육십 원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전날 장 마감 전에 대응을 했기 때문에 수익 그대로 이 고스란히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종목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 이 오늘 고가 기준 최대 이 최고 십육 점 육 퍼센트까지 오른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도 이렇게 십삼 퍼센트, 이 십육, 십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팔, 팔만 육천이백 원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 대응하셨더라면 이 그 다음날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보내드린 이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고요. 이 지투지 바이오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에스엠백셀 삼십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 에코프로도 십육 퍼센트의 높은 수익을 보여주면서 충분히 수익 간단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무료 혜택이다라는 겁니다. 대응하셨더라면 충분히 큰 수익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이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수익 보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종목 말씀해드리면서 이 수익을 가져다 드리는데 이 소통방 안 들어오시고 들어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안 하셨더라면 수익 그냥 바닥에 버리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나도 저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 아, 안 되겠다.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가져가야겠다. 수익 얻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요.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많이도 아니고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문자 보내시면은 이 옆에 보이는 이 소통방 입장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이 구독자 전용 이 백 퍼센트 무료 실전 매매방, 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금전적 요구 일절하지 않습니다. 천 원 한 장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수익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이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고 이 무료 급등주 받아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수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가 이 전기전쟁에 들어갔죠. 이 선두로 미국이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네 배를 선언했고, 이어서 일본, 이 원, 멈췄던 원전을 다시 돌리려 하면, 하면서 이 유럽은 러시아 에너지의 의존도를 끊고 이제 원전 재투자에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도 멈춰있던 원전을 재가동에 하면서, 재가동을 이어서 이 에스엠알 수출까지 동시에 밀어붙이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한미 관계입니다. 자, 한국의 이 원전 기업들은요, 이 에이피알 천 그리고 천사백과 이 에스엠알 기술로 이미 세계 최강 수준의 기술력을 국제적으로 지금 입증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은 미국이 가장 크고 이 실제로 원전을 이 완성해낼 수 있는 기술력과 시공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보유국은 대한민국이 유일하다라는 거죠. 정부는 이 에이아이 전력 위기를 원전으로 풀겠다 선언을 하면서 신고리 일 호기 재가동과 신한울 이 삼, 사 호기를 이제 건설을 재개하는 그런 발표를 하면서 이 원자력과 이 에스엠알 국가 핵심 기술로 이제 지정을 했습니다. 이 국민연금과 뭐 연기금, 블랙록 같은 이런 큰손, 이 자금이 이미 원전과 전력 이티에프를 대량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자, 이는 이 장기적인 그런 자금의 흐름이고요. 진짜 돈이 움직이는 겁니다. 거기에 발맞춰서 우리나라는 이 직접 원전을 짓고 직접 운영을 하면서 이 우리가 파는 그런 시대를 열었어요. 자, 한수원은 이 캐나다, 루마니아, 체코까지 계약을 체결을 완료를 했습니다. 이런 계약을 뒷받침하는 내용이 바로 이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에이아이 시대의 심장은 이 원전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하나 돌리는데 이 원전 한 기의 전력이 필요하다는 별 발표가 지금 현실이고요. 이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 뭐 구글이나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기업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한 곳은 원전 한 기 발전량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전력을 소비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전기차 일천만 대를 충전을 하려면요, 대형 원전 열 기 이상이 필요하고요. 거기에 휴머노이드 로봇, 반도체 팹까지 가세를 한다면 전력 수요는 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결국 이 원전은 이제 있으면 좋은 그런 에너지가 아니라요, 이 첨단 경쟁력과 직결되는 필수적인 국가 전략 자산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한국의 기술력이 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한국형 원전 이 점 영 모델을 구성하는 이 핵심 기술 세 가지를 주목을 해야, 해야 합니다. 자, 이 첫 번째로 이 원전의 두뇌라고 볼 수 있는 이 제어 안전 기술인데요. 이 원자로 안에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자동으로 제어를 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고장 예측 기술과 무인 자동 정지 시스템은 이 글로벌 에스엠알 수출의 핵심 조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이 원전의 감각 기관인데 이 방사선 계측과 검출 기술이에요. 이 보이지 않는 그런 방사선을 초단위로 포착하는 기술입니다. 자, 이게 이번에, 이번에 디지털 검출기로 바뀌면서 이 정밀도는 이 백 배, 반응 속도는 열 배 빨라져서 이 에이아이 산업 보안 장비 수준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기술, 이 머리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몸통도 있어야겠죠. 이 몸통은 원자로 이 본체라던가 뭐 격납 용기, 냉각 배관 시스템 등 이 초강도, 초내열 소재 기술인데, 이 한국 기업들은 이미 이 지이라던가 이 히타치 등 이 글로벌 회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 유럽과 중동 이피씨 사업, 설계와 조달, 이 시공을 일컫는 이 이피씨 사업을 모두 맡고 있다라는 거죠. 그 중심에 있는 기업이 바로 우리나라 기업 중에 하나, 바로 두산입니다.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이 원전 시공 분야에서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자, 이 세계 일 위 기업인데 이 설계부터 조달, 시공까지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 원전은 세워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소형 모듈 원전의 본체를 직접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이 전 세계에서 두산뿐입니다. 이 터빈부터 발전기, 이 증기 발생기까지 이 모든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산업이 커질수록 이 매출은 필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핵심 기술을 가진 원전 사업에 필요한 기술을 보유한 기업, 이 대기업과 연관이 깊은 대박주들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일 초도 스킵 없이 시청해서 반드시 중요한 내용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시청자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기술을 가진 대박주 첫 번째, 바로 우리기술입니다. 자, 우리기술은요, 이 원전 제어 시스템의 두뇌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산과의 연결고리가 가장 확실한 기업이고요. 이 에스엠알 제어 시스템 독점 공급을 엠오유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전 세계 에스엠알 프로젝트에 이 우리기술의 제어 시스템이 표준화처럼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의미죠. 이 우리기술은 이 국내 원전의 제어 감시 시스템, 이것을 독자 기술로 이제 개발을 했고, 이 기존 원전 제어 기술을 에스엠알 환경에 맞게 이 업그레이드하는 기술은 이 국제 과제로 지금 지원을, 지원을 받고 있죠. 이제 선정이 돼서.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엠알 상용화라던가 뭐 두산 에너빌리티의 호재 등으로 인해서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런 기 상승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이 우리 기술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 두 번째 대박주는 바로 우진인데요. 자, 이 우진은 이 원전의 눈과 이 몸을 연결하는 기술을 보유한 유일한 국내 기업입니다. 뭐 온도라던가 이 수위, 이 제어봉 위치 등 이 원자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읽는 이 핵심 사 대 계측기 전부를 직접 만들어냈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원전의 두뇌와 눈을 동시에 가진 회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전 세계 노후 원전 이 해체가 본격화되면서 이 방사능 제거, 이 안전 감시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염 기술을 확보하여 이 해체 시장에서도 큰 기회를 열고 있는 기업이 바로 우진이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대박주 세 번째 바로 비에이치아이입니다. 자, 이 비에이치아이는요, 이 정부가 주도하는 이 차세대 한국형 에스엠알을 개발하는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해서 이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입니다. 이 과거에는 이 정부 주도 사업인 이 스마트 원자로 개발에도 참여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핵심적으로 핵연료 취급 계통인 F, 에프에이치에스와 그리고 이 압력 방사능 이 저장계통 용기를 개발하고 있고요. 특히 이 에프에이치에스는 이 핵연료의 인수, 이동, 장전, 뭐 저장 등을 위한 일련의 시스템이고요. 거, 거기에 이 씨피알에스에스, 이 엘아이디라고 하는 이 시스템은 이 사고 방, 발생 시 방사능을 낮추는 핵심 안전 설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미국의 이 토르콘 이 에스엠알 기업과 이 엠오유를 체결하는 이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상승이 기대되는 대박주 세 번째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이 원자력 발전소의 가동과 안전 유지에 필수적인 기기를 국내 원전에 공급한 독보적인 레퍼런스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이 에스엠알 보조장비 수주가 기대되는 기업이고요. 이 에이아이 및 데이터 센터 시장이 커짐에 따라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에요. 하지만 이 에스엠알의 원자로를 만드는 기업은 아닙니다. 근데 이 원전 운영에 필수적인 그런 기기를 국내에서 독점적으로 공급해온 실적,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 에스엠알 시대의 핵심 보조장비 공급사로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라는 거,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비해서 아직까지 관심도가 조금 덜 쏠린 종목이죠. 이 최근에 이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이 하락이 나온 모습인데 이 추후에 저점에서 지지를 받고 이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이 기관과 외인은 이번 달부터 크게 매수를 가져가는 모습인데 이 특히 외인, 이 외인들의 세력들은 이 수치를 보면 평균적으로 만도 안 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최근부터 다시 이 큰 수량을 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고요. 이 기관들도 이 크게 가져가는 모습은 조금씩 보이고 있었지만 이 최근에는 이렇게 미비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렇게 오늘부터 크게 가져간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관심도가 증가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관심도가 쏠리기 시작한 지금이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 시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제가 이 종목 바로 알려드려서 대응할 수 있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이 히든 종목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냐, 영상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정보소통방 제가 초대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이 히든 종목 바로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이 백 퍼센트 무료 구독자 전용 실전 매매방도 제가 함께를 초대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부가적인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수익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금전적 요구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천 원 한 장 받지 않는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걱정 마시고 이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게 무엇이냐, 제가 하루에 선착순으로 서른 분만 모셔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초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서른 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신속하게 신청을 하셔야 된다. 어떻게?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이 서른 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신속하게 신청만 한다면 이 정보소통방은 물론 아까 말씀드린 이 백 퍼센트 무료 이 구독자 전용 실전 매매방도 초대를 드려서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저도 실전 매매방에서 함께 제가 대응해서 수익 챙겨가고 있기 때문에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제가 금전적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수익 원한다, 지금 수익이 너무나도 간절하다, 손실 났는데 수익 전환해서 계좌 빵빵하게 만들고 싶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그냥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이 신속하게 서른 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신청만 하면 된다라는 거, 구 적어서 문자만 보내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잠깐 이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거 잠깐 보여드리면은 제가 오늘 어떤 기사를 올려드렸냐, 제가 이렇게 한국으로 모두 모두 집결 이 에이펙 에스엠알 사업 확대 기회다라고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엠알 충분히 아직도 기대감 남아있고 이 상승 여력 남아있다라는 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냥 수익 원한다 하시는 분들 그냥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